저리 비켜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독성구체 작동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. 독방출 중단.
Whispers in my mind. I slowly drifting by.
끝났어.
All the poems I wrote for you, they made me blind, they made me lie. Heard you in the
독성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명 처치. 독성 해제.
클럿.
순간 긴장할 뻔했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야. 무기 발견. 무기다. 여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카메라 작동 중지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발소리 세가지고 알겠는데? 그냥 갈까?
이거 여기설 가능?
몰래 가는 거였구나.
그냥 벽에 딱 붙여서?
못 도와드림?
용아, 여기 벽 위에 올라가 볼래?
여기다.
내 뒤에 딱 붙어봐.
오케이 오케이 딱 붙었어 나 지금.
아, 진짜? <laughs> 씨티 둘.
음.
여기야.
미치겠다.
천천히.
Nice.
체임버도 씨티였어요.
찍었다.
아이고.
꺼주실 수 있어요?
뭐야 뭐야 뭐야.
<laughs> 이거 뭐 미친.
안 보여.
Nice nice.
아, 이 무슨.
아, 벽 쳤다, 벽 쳤다. 음, 벽 쳤어. 오야, 저거 다.
아니, 개벽이야 진짜.
와.
와.
와, 너는 진짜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Nice. Good. 같이 있을 텐데 브리치랑.
어, 까비 어디서 죽은 거?
전진?
네, 이거 춘추님 총 먹었어요.
오케이. A main 몰라요? A main 없는 것 같음. A main 잘은 몰라요. 조심하세요. A main 죽었을 것 같긴 한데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케이, A main 클.
아.
어, 주스빈이 뺄 수 있나?
아니요.
이쪽이야.
오.
뭐야?
야, 도와드리.
슈틀, 슛, 아, 미르들, 미르들.
아, 이게 무슨.
적군이 한 명.
와.
어, 야미. Good good.
어, mid.
Mid 참 좋아해.
그니까.
What the.
Lurking인 것 같은데 저거는?
What the.
Mid 레이나?
오케이. 어, 이거 벽 쳤다. 구슬 먹는다. 살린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히려 좋아. 우와.
우와, 씨.
오, nice. 오, 뭐 어떻게 한 거야?
우와.
개빡쳤겠네.
mid 나올 것 같은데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보이도즈?
어, 세이지 겹쳤어요.
레이나 mid?
어, 나 살려줘, 살려줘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어, 저기 나왔어요, mid.
아, 나와 있었네.
왼쪽. 왼쪽 하나 더.
내가 감, 내가 감.
아, 이거 굳이 안 가도 돼. 저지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저는 A 레이나?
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
레이나 오퍼예요.
어, 왔다, 왔다.
저, 저 레이더 역할 하겠습니다.
뭐야, <laughs> 조심.
구덩이!
레이더 역할. 예, 맵에 찍힐 거예요.
보여주나요? 도이브 K?
어, 어지러워. <laughs>
여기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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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아, 잔인해, 잔인해.
와.
예, 이- 이래서 도부님을 뽑아야 됨.
맞아. 온다, 온다, 온다. 또 온다, 또 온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야, 같이, 같이 peeking! 삥 깨면서 같이 peeking!
나 안 보인다. 앞에 안 보인다. <laughs> 앞에 안 보인다.
가만히 있어도 돼. 아이고.
놈들을 쓰러뜨려.
어, 뭐야. 레이나 왼쪽?
아니, 삥이 몇 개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.
그, 에이,
삐 뛰면 돼, 삐 뛰면 돼. 안 싸워도 됨. 여기 있으면, 여기 있었으면. 뒤조심. 따라잡혀요? 어, 과연 난이 판단.
스파이크 설치.
아니면 나나님이 싸울 때 같이 peeking해도 될 듯? 베이스로 도는 거 조심. 크게 미는 거 조심. 근데 이쯤 안 왔으면 메인인 것 같은데?
어, 난이 앞에, 난이 앞에.
아군이 한 명
아이고.
와,
남았습니다.
바비.
먼저.
와.
와우.
오.
그.
Nice.
와, 진짜 그냥 푸슈 그 자체인데?